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고 있나요? 만약 내뱉은 말이 모두 이루어진다면 어떠세요? 긍정과 축복, 행복이 담긴 말을 했다면 무척 좋은 결과들이 펼쳐지겠죠. 반대로 부정과 저주, 불행을 입 밖으로 꺼냈다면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일본에서 가장 세금을 많이 내는 부자 사이토 히토리에게서 배우는 돈을 부르는 말버릇. 파산 직전에 우주의 기운을 믿고 인생 대역전을 일궈낸 베스트셀러 작가 고이케 히로시의 운이 풀리는 말버릇. 이 두 권의 책에서 인생을 극적으로 바꾸는 말버릇을 찾았어요. 지금부터 온 우주가 내 편이 되는 말버릇, 인생이 술술 풀리는 부자의 말버릇을 알려드릴 테니 입에 붙도록 수시로 중얼거려 보세요. 감사합니다. 아이들에게 안녕하세요 다음으로 가르치는 말이 감사합니다일 것 같은데요. 그만큼 자주 쓰고 또 자주 쓰면 좋은 말이에요. 감사합니다를 오만 번 말하면 인생이 바뀐대요. 겨우 감사합니다로 인생이 바뀐다면 누구나 행복해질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매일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중얼거리는 사람이 얼마나 있나요? 쉽고 흔하지만 마음에서 잘 우러나오지 않는 말이에요. 마음속에 불만, 원망, 시기가 있다면요. 뭘 해도 잘 풀리는 사람은 매사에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생길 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나쁜 일이 생겼을 때에도 교훈을 얻었으니 감사하다고 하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남에게도 나에게도 감사하다고 말해보세요. 이번 일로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걸 배웠어. 앞으로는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있으니 감사해. 더 큰 사고가 나지 않아서 감사해. 어려운 상황을 잘 견뎌준 나에게 감사해. 정말 감사하는 마음이 들지 않더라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행동 자체니까요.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내 잠재의식을 변화시키고 진짜 감사하는 마음이 가득 차게 돼요. 잠재의식의 힘이 몸과 마음, 감정, 대인관계, 금전 문제 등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갈 거예요. 감사합니다는 잠재의식의 힘을 최대한 활용하는 주문이에요. 잘하고 있어. 할 수 있어. 칭찬의 말, 용기를 북돋워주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자주 해주면 좋고 스스로에게도 꼭 필요한 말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자신에게 가장 냉정하고 칭찬에 인색해요. 남에게 들으면 매우 기분 상할 말을 스스로에게 하죠. 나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안 돼. 나는 잘 못하니까. 어차피 난 소심해서 할 수 없어. 난 학벌이 딸리니까 잘 안 될 거야. 혹시 이런 말들을 자주 하고 있진 않나요? 혼잣말이라도 결국은 내 자신이 듣고 있어요. 자신의 장점보다 단점이나 부족한 부분에만 눈이 가면 늘 에너지가 부족해요. 그럼 실제로 자신이 가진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죠. 스스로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항상 남들의 칭찬을 바라거나 자신보다 약한 사람에게서 위안을 얻거나 상대의 동정을 사는 행동이나 말을 하거나 불평불만을 늘어놓게 됩니다.
이런 말버릇은 주변 사람들의 에너지마저 빼앗아가요. 친구가 의기소침한 상태로 계속 우는 소리만 한다면 그 만남이 유쾌할 수 있을까요? 다음에 또 만나서 대화하고 싶을까요? 누군가 나를 칭찬해주기를 바라지 말고 스스로에게 칭찬하는 것을 말버릇으로 삼아야 해요. 오늘 입은 옷이 잘 어울리네. 웃는 얼굴이 참 보기 좋아. 매일 빠짐없이 회사에 가다니 대단해. 처음엔 잘 못했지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나라면 할 수 있어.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말을 마음껏 해보세요. 자신감이 넘치면 많은 행운이 뒤따라와요. 우리에게 맨발 투혼, 연못에서 나와 우승까지 이끈 기적의 샷으로 기억되는 박세리 선수는 말합니다.
반복은 천재를 낳고 믿음은 기적을 만든다고. 저는 그 말이 항상 항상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내 자신을 믿는다는 항상 믿음이 있어야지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말해도 나는 진심으로 나를 믿으면 보란 듯이 성공해요. 내가 먼저 내 편이 되어야 우주도 내 편이 됩니다. 괜찮아, 잘 될 거야. 상황을 긍정하고 행복해지는 말이에요. 인생이 뜻대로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무의식 중에 자신에게 저주를 거는 말버릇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가게를 운영하며 아, 손님이 오지 않아. 매출이 떨어질 거야. 어쩌면 내일부터는 손님이 많이 오고 매출이 오를지도 모르지만 이 말의 저주 때문에 좀처럼 장사가 되지 않아요. 장사가 잘 되길 바라면서도 실은 저주의 말을 더 많이 하는 바람에 마치 그게 소원처럼 실현되는 거예요. 문제는 이 저주의 말버릇은 스스로 깨닫기가 참 어려워요. 다른 사람에게 하는 말, 마음속으로 중얼거리는 말이 모두 포함됩니다. 항상 좋은 일만 생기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좋게 바꿀 수도 나쁘게 바꿀 수도 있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인생은 달라질 수 있어요. 부정적인 말을 뱉어내서 더 나쁜 방향으로 스스로를 몰고 가서는 안 되겠죠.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이건 큰 성공을 위해 꼭 필요한 일이었어. 무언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그래서 좋아질 거야, 더 좋아질 거야 라고 입버릇처럼 되뇌어 보세요. 처음에는 좀 입에 안 붙고 부자연스러워요. 아예 자신이 배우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가장 멋진 자신을 연기하듯 말해도 좋아요. 안 좋게 생각되던 일을 끊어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제 기회로 바뀌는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나는 돈이 좋아. 일조 자산가 김승호 회장은 책 돈의 속성에서 돈을 인격체로 대하라고 말했어요. 돈을 존중해주면 존중을 받을 거라고 했죠. 돈을 잘 끌어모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과 비슷해요. 돈에게 자기 마음을 상냥하고 솔직하게 표현해야 해요. 사실은 돈을 좋아하면서도 솔직하게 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기 자신도 속일 만큼 계속 돈을 나쁘게 말하죠. 나는 돈에 관심 없어. 돈은 인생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아. 좋아하는 일을 하니까 돈 따위는 필요 없어.
혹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돈에게 인기를 얻을 수 없는 말이죠. 돈을 부정하면 절대 손에 넣을 수가 없어요. 이런 말버릇이 오히려 사서 고생을 만들죠. 멋진 일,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어요. 돈을 벌지 못하면 아무리 의미 있는 일이라도 계속할 수가 없죠. 돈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 중에는 부자들이 나쁜 짓을 많이 해서 돈을 벌었다고 단정지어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자를 향한 시기와 질투 혹은 혐오의 말을 하면 스스로 부자가 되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부정한 방법으로 부자가 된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좋은 점과 본받을 점이 있는 부자들도 있어요. 부자는 어떻게 생각할까? 부자는 어떤 말을 하고 누구를 만날까? 생각의 방향을 바꿔 부자가 돈을 계속 버는 일을 찾는다면 부자처럼 돈을 끌어당길 수 있어요. 돈이 없다는 말도 마찬가지로 돈에게 인기를 끌 수 없는 말이에요. 돈이 없다는 말을 달고 사는 사람을 보면 어떤가요? 그리 매력 있는 모습은 아니죠. 신세한탄을 해봐야 좋아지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어차피 써야 할 돈이라면 즐겁게 사용하고 내게는 충분한 돈이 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결핍이 아니라 풍요를 끌어당기는 말이죠. 편안한 집에서 휴식을 취할 만큼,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을 만큼 충분한 돈이 있다고 인식하면 돈의 에너지가 커져서 다시 돌아와요. 들어온 돈을 모으고 불리고 필요한 곳으로 보내주는 게 돈에게 인기를 끄는 행동이죠. 잠재의식 속에 나는 행복과 돈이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새겨두면 돈이 없다는 말은 나오지 않을 거예요. 오늘부터 이 네 가지의 말을 습관처럼 중얼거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말해보세요. 끝으로 아주 좋은 말버릇을 하나 더 소개할게요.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말이에요. 당신에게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납니다. 이 말을 계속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난다고 해요. 그러니까 남의 행복을 빌 때 가장 행복해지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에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모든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